근데 나 한이 너무 귀여웠어.
귀여워.
진짜.
아이고야.
귀여워. 우리 옌이랑 빈이랑 찬이 나오게 해주세요. 기다린다. 내가 기다린다. 어머!
찬이 또 왔네?
어서와! 어서와! 나 근데 이 사진 너무 좋더라.
맞아, 이거 이뻐. 분위기 있어.
응, 너무 잘 나왔어.
응.
진짜 너무 잘 나왔어.
응.
어서와! 어서와! 잘 왔어! 뭐야! 뭐야, 오.
오,
뭔데 궁금해요, 저도.
그렇구나. 아,
어? 공개하나요?
네.
두근두근두근. 예!
리노.
축하드려요. 근데 이거 사진 이쁘다.
그치, 이거 이뻐.
어머!
현진이.
네, 저번에 나왔던 거, 똑같은 거, 저번에 나왔던 거.
맞아, 저번에 나왔던 거.
귀여워. 야! 어머!
찬이. <laughs>
오늘 찬이 오는 날이야.
그니까. 아, 찬이 이거 사진 되게 예쁘다.
어머, 왔어, 왔어.
진짜 예쁘다.
아! 와!
아, 이거 예뻐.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나 이때 현진이 머리 엄청 좋아해.
사진? 맞지? 이거 너무 예뻐.
이때 옷도 되게 잘 입혔었어.
맞아, 맞아.
야! 진짜, 진짜 중복이야, 하다니.
찬이.
나 오늘 찬이 뽑는 날인가? 야!
리노, 아, 이거 예쁘다, 사진.
뭐야, 이것도 처음 보는 사진이네?
맞아.
찬이 나왔어.
나 이거 왠지 모기 같아!
그래?
핫! 어머! 야, 뭐야, 오늘? 이게 무슨 일이야. 잠깐만. 어? 핫! 아! 비니 왔어! 우리 집 비니 왔어! 눈물. 엄마, 나 1인도 나오고 있는 거 실화야?
응. 너무 기뻐.
이
야, 글씨가 똑같은지 아닌지 보면 돼, 일단. 어, 글씨는 다른데?
성공인 것 같아. <laughs>
아, 저분 또 이리노 나왔냐고요?
아유, 정말.
아유, 정말.
아유, 정말.
나 또 이리노 뽑았냐고. 아, 이거 뭐 뽀기야?
아니, 한이.
어머나, 한이네.
나 이거 한이 줘.
어이구야. 예, 드릴게요. 제가 면목이 없어서 드려야 돼서. 2%. 이거 나 왠지 현진일 것 같아.
진짜?
진짜?
어.
그래?
야! 이거 100% 이용복이다!
왜?
야, 용복이도 뒤에 힌트 좋네. 행복이라고 써있어. 용복아, 내 체면 살려줘서 고마워, 용복아. 포카부터 봐도 되겠구나. 아, 나 너무 웃겼다. 아, 나도 모르게 이리노 때문에 소리 질렀네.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왜?
이거 뒤에 아까 글씨 봤던 글씨인데? <laughs> 잠깐만.
내가 두리번거린 이유가 있었어?
이거는 사이좋게 한 장씩 합시다요.
아, 어?
어, 그래. 어, 잠깐만. 이것도 같은데?
<laughs> 갔다녀.
갔다녀! 갔다녀!
여기 보시라고요. 우리 셋 나왔다고요. 보이냐고요. 이 앨범이 완벽한 내 앨범이네.
어, 와, 와, 이거 다르다.
어?
이거 뭐야?
왜, 뭔데?
잠깐만.
이건 양면,
양면이야.
자?
응.
어.
야!
찬이 풍경.
나 오늘 진짜 찬이잡인데?
찬이데이야.
어, 뒷모습도 한번 볼까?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어머, 어머 세상에. 심장이 두근거리기 시작했다. 어, 아, 이거 누굴까?
누굴까?
아, 에, 이리노 아니야, 이리노? 어머, 웬일이야?
흥민이.
아, 이게 파란색이 포카가 좋다. <laughs>
이제 마지막이다.
드디어.
나왔어, 이니 나왔어.
이니 어쩌? 아, 잠깐만. 아,
누굴까?
왠지 창빈이?
창민?
오늘 다 틀려.
그니까 똥초.
뭐라고?
<laughs>
<laughs> 똥초.
오늘 막 계속 누구 같을 것 같아?
창빈이 왔어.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오늘 똥촉, 오늘 똥촉.
여기 뒤에도 이뻐. 맞지?
어머, 하트하고 있어.
하트하고 있어.
대박.
게임을 하자. 오케이. 하나, 둘, 셋. 미니게임.
아, 둘이 오늘 MC야?
네. 저희가 미니게임을 준비했어요.
아, 귀여워.
뭐가요?
야, 오늘 맞짱보 의상인가 봐.
아, 본
어떡해.
예. 저희가 오늘 마음이 잘 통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 귀여워.
아, 근데 이게 어렵다.
잘 보네, MC.
맞짱보인가? 아, 청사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희가 마이크 들고 있어. 누구야?
아, 대면식 무대구나.
대박.
아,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예쁘다.
와!
아, 어떡해.
승민아.
가래 가라고요 <laughs> 얘기가. 아, 너무 예뻐. 너무 얘 감정 너무 예뻐 것 같아.
우와.
승민아 안녕 이러는데.
어.
아, 옷구슬이다, 옷구슬이다.
뭐야? 센터 센터 포기.
엔딩, 엔딩.